자, 일명 팔팔 퍼즐이라고 불리는, 예, 숫자 팔 같죠? 예, 숫자 팔이 이렇게 지금 두 개가 어, 연결되어 있는 이런 퍼즐입니다. 팔팔 퍼즐 푸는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어, 퍼즐 하나 중에 작은 원 동그라미를 왼손으로 이렇게 잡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걸려있는 오른손, 예, 걸려있는 팔자를 잡는데 얘랑 잡고 있는 거랑 걸려있는 거를 일치시켜야 돼요. 이렇게 지금 팔팔이 똑같이 이렇게 겹치게끔 보시면 예, 이런 모양이에요. 그래서 같이 위로 올라가 있는 이런 모양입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밑에 있는 퍼즐을 엄지검지로 예, 큰 원 쪽을 잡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을 겹치시고요. 예, 앞으로 키를 돌리듯이 얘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쏙 하고 빠집니다. 네, 이렇게 빠지죠? 아주 쉽죠? 어, 넣으시는 거는 반대예요. 지금 팔을 한쪽은 이렇게 하방향으로 가게 하고 하나는 지금 이렇게 위에 방향으로 가게끔 놓으신 상태에서 이 오른쪽 거, 왼쪽 걸 고정한 상태로 자꾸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오른쪽 거를 큰 원에 다 집어넣으세요. 집어넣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예, 겹치는 부분 있죠? 아까는 이렇게 돌렸죠? 이번에는 반대로, 반대로 왼쪽으로 이렇게 지금 사이를 돌려주시면 쏙 하고 들어갑니다. 네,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팔팔 방향 맞추고요. 방향 맞췄으면 큰 원을 잡으시고 그대로 시계 방향, 시계 방향 쪽으로 이렇게 키 돌리듯이 돌려서 빼시면 빠집니다. 넣을 때는 작은 원과 큰 원이 지금 팔이 좀 달라요. 그죠? 이렇게 역방향입니다. 역방향 상태에서 그대로 넣어서 예, 반대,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꽈서 돌려주시면 그대로 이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쉬우니까요. 방향만 인지하셔서 따라해 보세요.